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므낫세가 회개하고 요시야가 개혁을 단행했음에도 하나님이 진노를 돌이키지 않으신 것은 므낫세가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인가요? 아니면 므낫세가 뿌린 죄악이 전체 국민에게 너무나 뿌리 깊이 박혀 있었기 때문인가요? 부족한 회개와 국가적인 타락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므낫세가 회개하고 요시야가 개혁을 단행했음에도 왜 하나님은 진노를 돌이키지 않으셨나요? 열왕기하 23장 26절에서 27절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물리치며 내가 택한 이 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한 이 성전을 버리리라 하셨더라. 열왕기하 22장에서 시작하여 23장까지 이어지는 요시야의 행적에 관한 기록은 그 개인에 대한 최대의 찬사와 인정으로 마무리됩니다. 그것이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입니다. 그런데 그 본문에 바로 이어지는 두 절은 그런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어 버립니다. 여호와께서 므낫세로 인해 타오른 경노를 돌이키지 아니하고 북왕국 이스라엘을 버리신 것처럼 유다도 버리시고 예루살렘 성과 성전을 버리신다는 것입니다. 므낫세의 죄가 얼마나 컸기에 요시야의 개혁도 하나님의 경노를 돌이키게 할 수 없는 것인가요? 아니, 므낫세는 회개하지 않았던가요? 아니, 근본적으로 하나님은 의인에게는 은혜를 천대까지 베푸시지만 악인에게는 그 자손 3, 4대까지만 갚으시는 분이 아니신가요? 유다의 제13대 왕 므낫세는 부왕 히스기야의 개혁과 헌신에도 불구하고 전혀 아버지를 따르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상 숭배를 확장시키고 부패하고 가증한 가나안의 모든 풍습을 그대로 따릅니다. 오랜 기독교 전승에 의하면 그는 이사야 선지자를 톱으로 켜서 죽입니다. 그의 죄와 악행은 아모리 사람의 행위보다 더욱 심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시어 북왕국 이스라엘에 행한 것처럼 유다와 예루살렘에 재앙을 내리실 것을 선포하십니다. 이어서 그의 아들 아몬이 왕이 되었으나 아버지 므낫세의 길을 그대로 따르다가 2년 만에 살해당합니다. 후에 유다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침공을 받게 된 것도 본문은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므낫세는 그 개인으로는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켰습니다. 다음의 본문이 그것을 분명히 밝혀줍니다. 역대하 33장 11절에서 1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이것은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므낫세로 인해 경노하셨다는 것은 더욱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그를 받아주시지 않으셨나요? 그리고 므낫세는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게 되지 않았나요? 그런데 왜 므낫세의 이전의 죄를 기억하시고 경노를 돌이키시지 않으시는가요? 이유는 한마디로 므낫세가 뿌린 죄악이 전체 국민에게 너무나 뿌리 깊이 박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므낫세 개인이 돌이켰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 전체가 하나님께로부터 완전히 돌아서서 속속들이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이었기에 므낫세를 이어 즉위한 아몬이 므낫세의 길을 따라가도 아무도 그를 제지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요시야가 대대적인 개혁 사업을 진행할 때에도 사실상 백성들의 변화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눈물로 한 경고와 간청이 모두 허사로 돌아갔습니다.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거리에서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사람을 단 한 사람도 찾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레미야 5장 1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거리에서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사람을 단 한 사람도 찾지 못했습니다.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었고 사회는 불의와 압제가 만연했습니다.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물리치리라고 하셨습니다. 유다의 죄가 이스라엘의 죄만큼 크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다의 심판도 동일해야만 했습니다. 므낫세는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때에 심판이 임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들 요시야는 개혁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루살렘의 멸망을 목도하지는 않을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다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여전히 므낫세의 죄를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므낫세의 회개나 요시야의 개혁도 므낫세 이래로 백성들의 마음과 사회에 쌓이고 쌓인 죄를 없애기에는 역부족이었던 것입니다. 선지자 왕 382페이지에서 383페이지까지 이렇게 기록합니다. 므낫세가 통치하는 동안에 박해를 받았던 이들 중에 어떤 이들은 책망과 형벌에 대한 특별한 기별을 전하라는 사명을 받았었다. 선지자들은 유다 왕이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자들보다 더욱 심하였다고 선언하였다. 이러한 죄악으로 인하여 그의 나라에는 위기가 가까이 다가왔고 머지않아 그 나라의 거민들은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서 모든 대적에게 노략과 겁탈을 당할 것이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이국 땅에서 당신을 저희 통치자로 인정하게 될 사람들을 완전히 버리시지 않을 것이며 그들이 큰 시련을 당할 것이지만 당신께서는 정하신 때 정하신 방법으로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다. 당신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들은 안전히 피난처를 찾을 것이다. 선지자들은 계속해서 충실하게 경고와 권고의 기별을 전하고 두려움 없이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말하였으나 그 기별들은 조롱을 받았고 타락한 유다는 귀를 기울이려 하지 않았다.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전조를 보고도 백성들이 계속해서 회개하지 않았으므로 여호와께서는 저희 왕이 앗수르의 군대에게 사로잡혀 가도록 하셨고 그들은 므낫세를 쇠사슬로 결박하여 그들의 임시 수도 바벨론으로 끌어갔다.
이 고통은 왕을 정신 차리게 하였고 그는 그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 열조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비하여 기도한 고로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받으시며 그 간구를 들으시사 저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거하게 하시며 므낫세가 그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다. 그러나 이 회개가 비록 괄목할 만한 것이기는 하였으나 여러 해 동안 우상숭배 행습으로 부패된 나라를 구하기에는 너무 늦었다. 많은 사람들이 비틀거리다가 넘어져서 결코 다시 일어나지 못하였다. 결론입니다. 첫째, 므낫세가 회개하고 요시야가 개혁을 단행했음에도 하나님이 진노를 돌이키시지 않은 것은 므낫세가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므낫세가 뿌린 죄악이 전체 국민에게 너무나 뿌리 깊이 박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둘째, 므낫세의 회개가 비록 괄목할 만한 것이기는 하였으나 여러 해 동안 우상숭배 행습으로 부패된 나라를 구하기에는 너무 늦었습니다. 셋째, 많은 유다 백성들이 비틀거리다가 넘어져서 결국 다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감사합니다.